안녕하세요. 그리심교회 토요문화교실 만화, 웹툰 수업입니다. 코로나의 장기화로 인해 현장 수업을 진행할 수 없어 온라인 강의로 찾아뵙게 되었습니다. 오늘은 첫 시간으로 전체적인 수업의 흐름과 준비물, 사용 프로그램을 알려드리고 간단히 만화의 과정에 대해 배워보고자 합니다. 이 강의에서는 만화, 웹툰 그리기뿐만 아니라 더 나아가 일러스트, 간단한 애니메이션까지 만들어 보고자 합니다. 만화 수업인데 왜 일러스트도 그리고 애니메이션도 그리지? 라고 생각하실 수 있지만 배우는 내용은 거의 같다고 보시면 됩니다. 자세한 수업 구성은 아래 더보기를 클릭하여 홈페이지에 들어가시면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필요한 준비물과 프로그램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수업은 크게 손으로 그리는 수작업, 디지털 작업으로 진행됩니다. 다양한 작업을 해보시면서 수강생 여러분이 나에게 어떤 방법이 가장 잘 맞는지 알아가는 기회가 되었으면 해서 수작업과 디지털 작업 모두 진행하기로 했습니다. 수작업 재료는 연필, 지우개, 검은색 볼펜과 붓펜, 그리고 드로잉북과 스케치북을 준비해 주시기 바랍니다. 볼펜은 영 점 삼팔, 영 점 오, 일 점 영처럼 세 가지 정도의 굵기의 펜을 준비해 주세요. 그리고 많이 사용하지는 않지만 수채와 색연필도 준비해 주시면 좋을 듯 합니다. 수업 시간마다 에이포 용지 같은 낱장으로 된 종이를 사용하셔도 되지만 드로잉북이나 스케치북처럼 두께가 있어서 잘 찢어지지 않는 종이를 추천합니다. 그리고 또 스케치북이나 드로잉북을 추천드리는 이유는 내가 그린 그림들을 모아서 볼 수 있기 때문에 수업을 모두 마치신 후 그동안 그렸던 작업물을 보면 성취감도 느끼실 수 있기 때문입니다. 다음은 디지털 작업에 필요한 재료입니다. 디지털 작업은 재료보다는 타블렛 혹은 태블릿 피씨 같은 전자기기를 필요로 합니다. 타블렛은 디지털 작업을 하기 위한 도구로 판 타블렛과 액정 타블렛이 있고 요즘은 태블릿 피씨를 사용하기도 합니다. 그리고 그림 그리기에 최적화된 프로그램을 사용합니다. 클립 스튜디오는 만화, 일러스트 그리기에 최적화된 프로그램으로 대부분의 프로 작가들도 이 프로그램을 사용한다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로 널리 사용되는 프로그램입니다. 공식 홈페이지에 들어가시면 삼십 일 무료 체험이 가능합니다.
오늘은 수업의 첫 번째로 간단하게 만화가 어떻게 그려지는지 방법에 대해 배워보겠습니다. 만화에는 출판 만화, 웹툰이 있습니다. 두 가지 모두 과정은 거의 동일하지만 재료가 다르다고 생각하시면 쉽게 이해가 되실 듯 합니다. 첫 번째로 내가 그리고 싶은 만화를 구상합니다. 만화에 등장하는 캐릭터, 배경, 중요한 사건, 전체 스토리를 정리하고 디자인하는 작업입니다. 두 번째로 콘티 그리기입니다. 콘티는 만화가 어떻게 진행될지에 대한 뼈대를 잡는 단계입니다. 만화 전체를 간단하게 그려보며 인물과 말풍선의 위치를 넣어보고 만화 전체의 흐름을 확인해봅니다. 세 번째로 콘티를 바탕으로 본격적인 스케치를 하고 스케치를 바탕으로 펜터치를 합니다. 콘티까지가 만화를 구성, 기초를 다지는 작업이었다면 이 단계부터는 만화 그리기를 본격적으로 시작하는 거죠. 네 번째 단계에서는 출판 만화와 웹툰이 다른 방법으로 진행됩니다. 출판 만화는 먹칠과 스크린톤으로 만화를 완성하지만 웹툰은 흑백이 아닌 다양한 색을 채워 넣습니다. 물론 작품의 분위기에 따라 강렬한 색을 사용하기도 하고 무채색을 사용하기도 합니다. 중간중간 세세한 작업이 추가되지만 큰 단계로는 이렇게 만화가 완성됩니다. 다음 수업에서는 만화 수업의 일 단계로 얼굴 그리기를 배워보겠습니다. 연필, 지우개를 미리 준비해주세요. 그럼 다음 수업에서 뵙겠습니다. 모두 수고하셨습니다.